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모델인데요. 이 차량은요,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만 삼천팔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또한 추가 옵션으로 어, 제조사 보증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장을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만나보시면 조금 더 만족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가격은요, 여러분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 컬러예요. 다크 그레이 컬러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쉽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뭐 깨끗하다라는 거는 당연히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톤 데미지 보이지 않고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역시 깨끗합니다. 또한 차량 제조사 보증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추가 옵션으로 연장을 해두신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편안하게 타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휠, 그리고 앞쪽에 우리 본닛 같은 경우, 그리고 앞에 휀다, 사이드 미러, 어, 여기 카메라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 around view 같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문, 뒷문, 뒤에 휀다 라인까지 쭉 살펴봤을 때도 너무나 완벽하게 깨끗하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뒤쪽에 우리 범퍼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또한 깨지거나 한 부분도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뒷유리 썬팅까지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요. 제가 트렁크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 차량은요, 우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요, 짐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우리 짐을 싣다 보면은 앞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다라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하게 트렁크가 닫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조수석 라인 쪽도 한번 살펴보면요. 뒤쪽에 휀다, 뒷문, 그리고 앞문, 우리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 라인까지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휠도 깨끗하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우리 제조사 보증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장이 되어 있는 추가 옵션으로 넣어두신 바로 이 그랜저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컨디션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천이십삼 년형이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컨디션 여러분들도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 열 공간에 앉았는데요, 여러분들. 일단 이 베이지 시트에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다라는 거 느껴지시지 않나요? 정말 저 깜짝 놀랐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와, 예쁘다라는 말이 먼저 나왔는데요. 근데 예쁜 것도 예쁜 건데 옵션이 좀 상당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바닥에 코일 매트를 깔아두셨어요. 그만큼 차량에 있어서 관리를 굉장히 잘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쪽에 walk-in 스위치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열 공간에 앉아서도 우리 시트의 포지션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walk-in 스위치 봤으면요, 그 센터 쪽 내려와 봐야 되겠죠. 우리 C타입으로 충전 차저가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armrest로 다시 넘어와서 보면요, 어, 당연히 이렇게 버튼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미디어를 조금 더 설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거기에다가 컵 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컵 홀더는 이렇게 숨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도어 트림 쪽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어 트림 쪽에 우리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가장 매력적인 거는요, 우리 frameless예요. 저 frameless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 형태의 뒷도어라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저는 그럼 내려서 앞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운전석에 앉아봤는데요. 앉았을 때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베이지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도어 트림 쪽 잡아주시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frameless 역시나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있거든요. 운전석에 도어 트림 쪽 잡아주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저는 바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은 당연히 버튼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짜잔! 시동을 걸었을 때 굉장히 정숙하죠. 그 이유가 이 차량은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정숙하고요. 그리고 자, 앞쪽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디스플레이 자체가 그냥 일치, 일체형으로 안쪽에 이렇게 쭉 하나로 이렇게 통일감 있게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일단 게스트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게스트로 로그인을 했는데 이 차량에 어, 이제야 시동이 걸리네요, 여러분들. 하이브리드 차량. 자, 이렇게 해서 차량에 한번 안전 옵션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이렇게 눌렀을 때 운전자 보조 기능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행 편의 기능에서는요, smart cruise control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기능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로 가기 다시 가서 주행 안전, 전방 안전 시스템 같이 들어가 있어요. 전방 안전 경고 시점 알려주는, 어, 시스템 같이 들어가 있고요. 전방, 측방 안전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 차로 안전까지 같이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주차 안전에서도요, surround view 모니터, 주차 거리 경고 자동 켜짐 기능, 후방 안전 기능, 후방 교차 안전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자 주의 경보에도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속도 제한 눌러보시면 속도 제한 보조 장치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우리 아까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는 김에 제가 surround view 깨끗하게 나오는 거 확인시켜 드릴게요. 저희가 도어를 오픈해 뒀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왜곡 현상이 있다라는 점을 조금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자, 여기에다가 우리 이 차량 안전 옵션에서 후측방 안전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계기판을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계기판을 보시면요, 우측 깜빡이를 켰을 때 우리 우측 카메라 깨끗하게 나오고 있죠. 좌측 깜빡이를 켰을 때 좌측 카메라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쭉 올라가 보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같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운전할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조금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왠지 운전하셨을 때 조금 편안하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시 아래쪽으로 이렇게 넘어와 보시면요. 자, 우리 시트에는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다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모두 다 터치 형태로 같이 들어가 있어요. 터치 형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진짜 요즘 차 같다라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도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래쪽으로 오시면 무선 충전 패드에다가 우리 충전 차저 여기 C타입으로 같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짜잔, 컵홀더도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컵홀더, 어? 어떻게 있어요? 자, 푸시 버튼을 딱 누르면요, 컵홀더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컵홀더 기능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깨끗하죠? 이 점까지 말씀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안전 옵션과 편의 옵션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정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나보시면 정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차량이고요. 컬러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나 예쁘죠. 거기에다가 제조사 보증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되는 차량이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저는 이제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다시 인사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제조사 보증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남아있는 우리 이천이십삼 년형 주행거리 만 삼천팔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그랜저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가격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공일공 사칠팔구 사이오이 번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차카롱에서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